안녕하십니까, 백선혜입니다. 구월 이십이일 화요일 장전브리핑 출발하겠습니다. 간밤 뉴욕 시장에는 악재가 많았습니다. 유럽에서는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급증하며 락다운에 다시 하겠다는 목소리가 나왔고요. 은행주도 약세를 보이며 증시를 끌어내렸습니다. 삼 대 지수는 일제히 하락한 모습인데요. 자세한 지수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세 지수는 장중 등락을 거듭했는데요. 나스닥은 시초가보다는 나은 수치로 마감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두 지수는 시초가를 밑도는 종가를 보였습니다. 다우 지수는 일 점 팔사 퍼센트 큰 폭으로 하락하며 이만 칠천백사십칠 선에 마쳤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 역시 일 퍼센트대 하락률 보이며 삼천이백팔십일 선에 마감했고요. 나스닥 지수는 영 점 일삼 퍼센트로 비교적 소폭의 하락세 보였습니다. 만 칠백칠십팔 선의 종가 형성했습니다. 먼저 유럽에서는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크게 늘었습니다. 경제 재봉쇄 우려가 커진 점이 증시의 악재로 작용했는데요. 확산세가 가팔라지면서 일부 지역에서는 락다운 조치를 다시 강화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프랑스와 스페인에서도 여름 휴가철 이후 신규 확진자 수가 가파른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특히 스페인이 수도 마드리드에서 이동 제한령을 내렸고요. 영국은 이른바 서킷 브레이크 조치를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서킷 브레이크는 전국에 걸쳐서 약 이 주 동안 술집과 식당 등의 영업을 제한하는 조치입니다. 영국 정부는 현재 재확산세가 이어질 경우 시월 중순 하루 신규 확진자 수가 오만 명에 이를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주요 은행들이 자금 세탁에 연루돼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미국 재무부 금융범죄 단속망에 제출한 의심활동 보고서 약 이천백 건을 토대로 한 건데요. 주요 은행들이 이십 년간 불법으로 의심되는 거액의 자금 송금에 관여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러면서 제이피 모건 체이스는 삼 퍼센트 넘는 하락률 보였고요. 나머지 은행주도 큰 폭으로 내림세 보였습니다. 추가 경기 부양책 관련 불확실성은 시장에 내재된 부담 요소입니다. 최근 연방 대법관이 별세를 하면서 후임 지명으로 여야가 또 갈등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신임 대법관 인선을 십일월 대선 이후로 미루라고 요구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강행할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대법관 공석을 둘러싼 여야 갈등이 격화되면서 추가 경기 부양책 합의는 더욱 어려워진 상황입니다. 악재가 많았던 뉴욕 시장은 모두 마이너스권에 들었습니다.
이어서 뉴스 체크해 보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오늘 테슬라가 배터리 데이를 개최합니다. 테슬라가 개발 중인 백만 마일 배터리에 대한 정보가 공개될 예정인데요. 이번 행사에서 세계 배터리, 전기차 업계의 판도를 뒤바꿀 혁신적인 내용이 나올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미국 서부 시간으로는 오늘 오후 한 시 삼십 분, 우리 시간으로는 내일 오전 다섯 시 삼십 분에 진행됩니다. 전 세계 온라인으로 생중계되는 만큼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전기차 스타트업 니콜라의 창업자 겸 회장인 트레버 밀턴이 사임 의사를 밝혔습니다. 제너럴 모터스 전 부회장 겸 니콜라 이사회 일원인 스티븐 거스키가 후임 이사회 의장으로 선임됐습니다. 밀턴의 사임은 힌덴버그 리서치가 사기 의혹을 제기한 지 십 일 만인데요. 단기적으로는 공매도 세력이 승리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씨이오 리스크가 제거된 것으로도 볼 수 있는데요. 그간 밝힌 계획이 실현될 경우 밀턴의 명예회복이 이뤄질 수도 있습니다. 지난달 생산자 물가지수가 석 달 연속 상승세를 지속했습니다. 기록적인 장마와 태풍의 영향으로 농산물 가격이 뛴 영향인데요. 농산물 값이 크게 오르면서 추석을 앞두고 장바구니 물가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한국은행이 오늘 발표한 이천이십 년 팔월 생산자 물가지수에 따르면 지난달 생산자 물가지수는 백삼 점 일구로 지난달보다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지난 유월부터 삼 개월 연속 오름세를 이어갔습니다. 이 생산자 물가지수는 국내 생산자가 시장에 공급하는 상품과 서비스 등의 가격 변동을 나타내는 지표로 통상적으로 소비자 물가의 선행 지표로 활용됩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 여파 속에서 삼 분기 실적 눈높이가 높아진 종목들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최근 삼성전자와 엘지전자, 현대차 등 대형주들의 영업이익 전망치가 크게 늘었는데요. 홈쇼핑주도 코로나십구 장기화 수혜로 대폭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에프엔가이드에 따르면 추정기관 세 곳 이상이 발표한 국내 상장사 이백사십 개 기업들의 삼 분기 영업이익은 삼십칠조 오천구백사십삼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십칠 점 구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다음으로 환율 보겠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코로나십구 재확산 우려에 상승했습니다. 영 점 육오 퍼센트 오른 구십삼 달러 오십이 센트에 마감했습니다. 어제도 원화 강세는 이어졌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이 원 삼십 전 내린 천백오십팔 원에 마쳤습니다. 엔디에프 역의 환율이 천백육십사 원대로 마친 것을 감안하면 오늘 원달러 환율은 육 원 정도 상승 출발이 예상됩니다.
끝으로 오늘 이슈 앤 테마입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이번 유엔 총회는 역사상 최초로 화상으로 개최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현지 시간으로 오늘 아홉 번째로 유엔 총회에서 연설을 진행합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기조연설에 나서는데요. 한미 정상은 취임 후 각각 네 번의 연설에서 북한을 향한 메시지를 빼놓지 않고 내놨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어떤 언급이 있을지 주목되고 있는데요. 관련해서 남북 경협주의 움직임이 예상됩니다. 엘지그룹 계열사 사장단 워크샵이 개최됩니다. 구광모 회장의 주재로 오프라인으로 진행될 예정인데요. 이번 워크샵에서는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른 위기 극복 방안과 디지털 전환, 고객 가치 창출 방안 등이 집중 논의됩니다. 또 엘지화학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전기차 배터리 소송도 주요 안건으로 거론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에서는 기존 주택 판매 건수를 발표합니다. 기존 주택 판매는 지난달 판매된 기존 거주용 건물을 연율로 환산한 수치의 변동을 측정합니다. 주택 지표 가운데 선행 지표로 신규 주택 판매와 함께 중요한 지표로 활용되고 있는데요. 우리의 시간으로 오늘 오후 열한 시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추분입니다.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지는 날로 일교차가 십 도 이상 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가을이 성큼 다가온 만큼 건강관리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일본 증시는 추분의 날로 휴장합니다. 오늘장 어떻게 흘러갈지 이어지는 방송으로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